뚱이가 주인공인 게임이 있다고?
사랑해요.
네모바지 스폰지밥의 또 다른 주인공 뚱이가 되어 바닷속 깊은 곳 비키니시티를 마음껏 뛰어다니고 뒹구는 오늘 소개할 게임 SpongeBob SquarePants 패트릭 스타 게임입니다.
Good morning. Hey, who turned out the lights?
어렸을 적 재밌게 본 그 애니메이션 네모바지 스폰지밥을 기억하시나요? 파인애플집, 집게리아, 미끼식당, 운전면허학원, 글러브월드까지 기억이 새록새록한데요. 이제 비키니시티라는 거대한 놀이터에서 새로운 혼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자유롭게 부수고 뛰어다니며 open world를 즐기거나
A whole day to do whatever I want.
스폰지밥, 징징이, 집게사장, 플랑크톤 사장, 다람이 등등 등장인물들이 주는 여러가지 미션을 클리어하고 보상을 얻을 수도 있어요. 다람이의 발명품으로 인한 사고를 수습하거나 집게리아에서 알바를 하는 등
Oh, now that's a monster patty.
캐릭터에 맞는 디테일한 설정의 미션들로 몰입감은 up! 그렇다면 스폰지밥이 주는 미션은?
Hi, Patrick.
오늘 소개한 SpongeBob SquarePants 패트릭 스타 게임은 PC 게임 패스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.